걔는 나한테 뭐든지 다 말해. 사랑한다는 말만 빼고. 화내고 욕하고 짜증내고 그러면서 또 보자 그래. 걔랑 같이 있으면 자꾸 화를 내게 돼. 걔는 나랑 헤어지고 미쳤어. 사람들이 다들 걔 보고 미쳤다 그래. 정신병이 생긴 것 같아. 병원 가야 될 것 같아. 걔는 나랑 제일 가까워. 걔랑 동거하는 애인보다도. 걔 애인도 나한테 부탁해. 걔랑 헤어지겠다고 말하려는데 걔가 미쳐서 자기한테 무슨 짓을 할까 봐 두렵다나 뭐라나. 그래서 근처에서 자면 안 되겠냐고 부탁해서 그래서 기다리고 있지.
걔가 미친 건 나 때문이라고. 옆에 내가 없어서 그렇다고. 지금 그렇게 폭력적인 것도 나 때문에 그렇다고. 내가 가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니네들은 다시 행복할 거라고.